한편 이 가운데 평창동에서는 육교를 두고 주민들 간의 갑론을박이 일고 있습니다. 육교가 필요하다 아니다의 문제인데 양쪽 다 안전한 보행권을 내세우고 있어 쉽사리 사그라들진 않을 것 같습니다. 송지현 기자입니다.
평창동 신년 인사회에서는 육교 재설치에 대한 두 입장이 팽팽히 맞섰습니다. 육교 재설치를 반대하는 주민들은 육교가 주민들의 보행권을 침해하고 서울예고 입구에 있어 실질적으로 주민들은 이용하지 않는 시설이라는 주장입니다.
사람 중심으로 해서 다 건널목 생겼잖아요. 관광자 여기다 육교를 설치한다는 건 그것도 다 큰 성인이 된 고등학생들이 위험하다는 건 저는 납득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 반대하시는 분들이 삼천 개 이상의 서명을 받았습니다. 도대체 몇, 몇 명의 서명을 받아야지 우리 의견이 반영이 되는지 궁금하고요.
하지만 육교 재설치를 찬성하는 주민들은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육교는 꼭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이 육교는 에, 우리의 그 보이지 않는 사고나 이런 걸 방지하고, 제가 객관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 육교는 에, 설비해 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차하고 조우하지 않는 안전시설이 기존에 있었던 거기 때문에, 그리고 재설치를 약속을 해줬던 거기 때문에 이거는 기성인들이 지켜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치열한 논쟁 끝에 종로구청장은 이미 재설치가 결정된 사안이긴 하지만 반대하는 주민들이 많은 만큼 공사를 중단하고 주민들의 의견을 더 듣겠다고 밝혔습니다.
주차장 진입차가 많 공사 안 하고 비어 있는 데가 있어요. 건너편에 예고 마당 옹벽 엎어진 밑에 거기에다가.
막상 공, 주민 설명회를 할 때는 그냥 아무 관심도 없고 얘기 안 하시다가 갑자기 그냥 지금 야단인 거예요. 지금 저희가 예산을 가져다가 하는 걸로 해갖고 철거 딱 하니까 더 반대를 이제 막 하시니까 그래서 제가 공사를 중지시킨 거예요. 그러면 자, 우리 의견들을 좀 주민들 의견 좀 더 들어보자.
학생들의 안전과 보행권에 대한 논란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평창동 육교 논쟁. 마무리가 어떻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송지현입니다.